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2019년 5월 21일 화요일 기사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은 투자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는 꼭 스스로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나눠볼 주제는 비트코인과 ETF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비트코인 ETF가 만약 출현한다면 가격 전망을 62,000달러까지도 본다라는 전망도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What's on Crypto라는 곳에서 전망을 해놓은 그래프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마이클 노보그라츠, 우리 억만장자 비트코인 투자자이기도 하고 투자은행 갤럭시 디지털의 CEO죠. 이분이 이제 새로운 강세장에서 비트코인이 알트코인 실적을 능가할 전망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공부하고 보상받는 코인베이스 언 100개국에 공개를 했다라고 하는 건데요. 요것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리플의 CEO가 엑스래피드 아르헨티나와 브라질에 진출한다라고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CEO가 최근 비트코인 랠리 2017년 버블 때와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미국의 SEC 바네크 솔리드X 비트코인 ETF 승인 결정을 연기했다라고 하는데 비트파이넥스와 비트스탬프 사태의 영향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로저버가 참여한 브레이브 사운드 토큰 피코서 토큰 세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처음에 여러분들하고 나눠볼 주제는 비트코인 ETF와 그리고 골드 ETF를 비교해보는 차트를 한번 가져와 봤고요. 만약 <clears throat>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났을 때 어떤 현상이 발생할지, 가격이 여기에서 전망하기로는 62,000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을 지금 점치고 있는데 왜 그렇게 점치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비트코인 전에 금에 대해서 볼 건데요. 금의 역사를 보면 예전에 킬로그램당 24,113 달러라고 해야 되나요? 이 달러 수준이 조금 높네요.
이때가 있었고, 지금 이제 골드 ETF가 나왔을 때가 있어요. 2003년 3월 정도인데 이때에 이제 골드 ETF가 처음 출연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before ETF, after ETF를 이제 나눠봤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상승하는 폭을 봤는데 정말 그때부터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합니다. 비트코인, 그 금이 킬로그램당 10,796달러에서 지금 453.66%가 상승을 하게 돼요. 비트코인 ETF, 금 ETF가 나오고 나서요. 금 ETF가 나오고 나서 453.66%가 상승해서 가격이 59,774달러가 되죠. 킬로그램당. 이런 식으로 최고점을 찍게 됩니다. 금이 상승하는 시작 흐름은 아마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는 데는 꽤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근데 이제 한 10년 가까이 걸렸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 비트코인도 이제 비슷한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지금 여기에서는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왓츠온 크립토에서 이야기하는 건 지금 최근에 비트코인 ETF가 이제 출연에 대한 이야기 이슈들이 계속 떠오르고 있잖아요. 만약에 ETF가 승인이 난다라고 했을 때에 금과 비슷한 가격 흐름이 보일 가능성을 점치고 있는 거고요. 그렇게 예측한 흐름이 만약 453.66% 만약 금과 똑같이 가게 된다면 가격은 62,000달러가 되는 겁니다. 62,000달러가 이제 최고점 정도가 되겠죠. 453.66%가 상승했을 때. 그런데 이제 추가적으로 최고점이 더 높아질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된다라고 이제 대략적으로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ETF를 하기 전과 후가 확연하게 다르다는 거예요. 이 금의 ETF를 봤을 때 이렇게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이유는 ETF 승인이 났을 때에는 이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 이제 금융 상품으로 파생 상품으로 이제 추가가 되기 때문에 이 금융시장의 돈이 또 여기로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금 가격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고요. 실제 비트코인에도 ETF가 승인이 났을 때 이런 가격 흐름을 또 전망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돈이 이쪽으로 몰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기관 투자자들이 이쪽에 안전하게 투자를 할 수 있는 상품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런 형태로 상품을 매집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상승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 어떻게 가격이 진행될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미국의 SEC가 반에크 솔리드X 비트코인 ETF 승인 결정을 연기를 했어요. 계속 연기를 하고 있는데 그 핑계로 지금 되는 게 비트파이넥스와 비트스탬프 사태의 영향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가격 급락 사태 등이 사기 및 조작 행위에 대한 우려가 해당 연기 결정을 뒷받침했다라고 이 SEC 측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이제 승인이 계속 미뤄지고 있는데요. SEC에서 ETF를 계속 미루고만 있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대다수의 이제 분석가들의 전망입니다. 아무래도 SEC 승인은 이제 시간 문제다라고 업계 전문가들과 이제 기관 투자자들의 전반적인 관측은 결국은 시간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도 그런 내용들 한번 살펴보시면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더 크립토미스트라는 암호화폐 분석가가 비트코인에 대한 가격 전망을 봤는데요. 여기에서는 지금 이제 그 깃발 모양으로 이렇게 이제 수렴하는 형태의 가격 형태를 지금 예측하고 있어요. 그래서 5월 말까지, 5월 29일까지 지금 이 가격 흐름으로 지금 갈 것으로, 그러니까 여기 하단부와 상단부를 계속 찍고 이렇게 수렴하는 과정, 그리고 가격 결정이 이때 위로 상승하느냐 아래로 상승하느냐가 이때 5월 말에 이제 결판이 난다는 거죠. 결국에는 지지는 7,200달러, 그리고 저항은 8,080달러를 이제 저항선으로 두고 이때 가격 흐름이 나올 가능성을 지금 예측하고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이제 가격이 큰 그림으로 볼게요. 가격이 이렇게 위아래로 계속 횡보를 한다. 만약 비트코인이 이렇게 횡보를 계속 지지부진하게 했을 때 알트코인의 런, 그러니까 알트코인들의 가격 상승을 기대한다라고 하고 있어요. 기대하는 거지 뭐 간다는 건 절대 <laughs> 아니에요. 그렇게 갈 수 있다, 갈 수도 있는 걸 기대한다라고 이 더 크립토미스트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이 나올지 아니면 다시 여기서 그냥 급상승을 할지 아니면 이걸 깨고 다시 조정이 나올지 한 세 가지 정도로 이제 분류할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비트코인이 횡보를 했을 때 알트코인의 또 널뛰기가 시작될 수도 있는 가능성도 뭐 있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기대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매매 공방을 지금 8,000달러 선에서 계속 하고 있는데, 톰리 이분도 이제 약세장이 끝났다. 이분은 뭐 한결같으시죠. 계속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약세장 끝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6,200달러 선에서 다시 이제 반등하면서 8,000달러 이하에서 지금 놀고 있는데, 아주 긍정적인 흐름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암호화폐 겨울은 지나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클 노보그라츠는 새로운 강세장에서 비트코인이 알트코인 실적을 능가할 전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노보그라츠가 억만장자 비트코인 투자자이기도 하고 암호화폐 갤럭시 투자은행 갤럭시 디지털의 CEO이죠. 근데 비트코인의 실적이 알트코인을 능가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이 알트코인의 급등 가능성을 제기하는 렌 유너의 이제 트윗에 대해서 이번은 아니다. 시장은 더욱 똑똑해지고 있으며 비트코인이 알트코인을 능가할 것이다 라고 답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지금까지 비트코인의 가격 추세에 알트코인은 의존해오는 형태를 많이 보여왔어요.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이제 완전히 독립적으로 움직이는 흐름은 알트코인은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이야기하는 것 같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흐름들이 조금 이제 정서가 달라졌다. 왜냐하면 예전에 이제 고위험 고수익 자산으로 알트코인을 선택했다가 타격을 입음으로써 그런 부분이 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지고, 시장이 성숙해지고 이제 투자자들이 현명해짐에 따라 알트코인에 대한 수요가 감소한다는 것이 이제 노보그라츠의 주장입니다. 근데 알트코인의 널뛰기는 종종 나올 것으로 보여져요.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되면 널뛰기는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고, 비트코인 따라서 또 상승하는 흐름들도 일정 부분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뭐 알트코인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 이상은 비트코인의 가격을 따라가는 현상은 계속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암호화폐 공부하고 보상받는 코인베이스 언 100개국 공개라고 했는데요. 코인베이스에서 암호화폐 공부를 좀 장려하기 위해서 그 암호화폐로 보상하는 프로그램 코인베이스 언을 이제 출시를 한 거고요. 이게 이제 100개 이상의 국가에 공개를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암호화폐를 공부하시면 코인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유틸리티와 이제 기반 기술을 학습할 때 소액의 암호화폐를 지급하는 것이고요. 지급하는 것은 지금 제로엑스 그리고 스텔라 루멘, 지캐시, 베이직 어텐션 토큰 등에 대해서 이제 퀴즈를 풀면 각각의 암호화폐로 보상을 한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재미나죠? 그런 암호화폐로 이제 보상도 받을 수 있으니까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 기회도 있고, 거기에 대한 코인베이스의 전략은 결국에는 암호화폐에 대한 인식 확산이죠. 결국엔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투자를 망설이고 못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쉽게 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한 큰 그림이라고 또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리플의 CEO인 브래드 게링하우스가 리플의 최고 그 자사 솔루션에 대한 긍정적 의견을 개진을 했는데요. 이번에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데일리 호들에 따르면 최근에 스위스 국립은행의 국제통화 시스템 관련 회의에 참석해서 리플의 국경 간 결제 솔루션 엑스래피드가 아르헨티나 및 브라질에서 가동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럼으로써 이제 남아메리카 쪽에도 이제 진출을 하는 거고, 지금 최근에 아르헨티나 굉장히 힘들죠. 이 경제적으로 지금 자국의 화폐 가치가 많이 떨어져 있는 이제 아르헨티나나 이런 쪽 경제적으로 좀 쉽지 않은 나라들, 브라질 같은 나라들에도 엑스래피드 서비스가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자국의 화폐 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나라와 국경 간의 거래가 원활하게 이제 화폐 교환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수요가 많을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엑스래피드를 사용한다면 무슨 의미죠? 결국에는 XRP를 사용한다는 거죠. 리플 XRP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XRP를 사용하는 게 되는 주요한 시장이 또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엑스래피드 채택을 하는 유동성 강화를 위해서 지금 이미 멕시코의 비소 그리고 필리핀의 이제 코인스와 파트너십을 맺은 바가 있어요. 리플사에서는. 그리고 또한 이제 글로벌 지불 플랫폼 머큐리 FX에서 현재 엑스래피드의 실제 결제 사용을 주도하고 있고요. 리플은 올해 중반까지 10여 개의 엑스래피드 결제 플랫폼을 개설할 계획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 엑스래피드를 사용해서 XRP의 활용도를 지금 계속 높이려고 하는 리플의 전략입니다. 그런 것들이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엑스커런트는 여기 브래드 게링하우스가 하는 이야기가 스위프트 2.0 버전이다 라고 볼 수 있다. 그리고 법정화폐 간의 메시지 전송 프레임워크를 효율적이고 실시간으로 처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앞으로 지금 리플에서 밀고 있는 부분이죠. 스위프트를 대체할 수 있는 그걸 지금 전략적으로 밀고 있고 계속 확장시켜 나가는데 큰 힘을 들이고 있다. 이 전략이 잘 맞아 떨어져서 리플이 확장되는 걸 많은 리플 투자자분들이 또 기대를 하고 있고요. 잘 진행이 되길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또 리플을 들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자, 그리고 디지털 커런시 그룹 CEO 최근 비트코인 랠리 2017년 버블 때와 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이제 최고 경영자 겸 창업자인 베리 실버트가 최근 비트코인 랠리가 2년 전과 확실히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디지털 커런시 그룹은 이제 최초의 비트코인 투자 펀드인 그레이스케일 인베스트먼트를 소유하고 있고요. 베리 실버트, CEO인 베리 실버트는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벤처 투자가 중 한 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라고 해요. 네, 이분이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먼저 이제 80%의 하락이 이전에도 여러 차례 발생했으며 그때마다 비트코인은 사상 최고가를 회복했다고 지적을 했어요. 그래서 2017년 버블과의 차이는 인프라 변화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는 신뢰할 만한 custody solution, 이 수탁 서비스죠. 그리고 거래 및 compliance 소프트웨어의 증가를 예로 들면서 2018년도의 가격 추락과 ICO 시장에 불었던 역풍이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의 부활이 이전과 다른 이유는 기관 자금의 증가를 꼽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암호화폐 투자 펀드인 그레이스케일 인베스트먼트의 실제 수치를 제시를 했는데요. 그레이스케일의 1분기 유입 자금 중 70% 이상이 기관 투자 자금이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중에 90% 이상이 비트코인에 투자를 했고요. 그래서 지금 기관 투자 유입이 굉장히 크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부분, 이게 다르다고 이야기를 하는 주요적인 이유고, 거기에 90% 이상이 비트코인에 투자됐다는 거예요. 이것도 자세히 보셔야 돼요. 왜 비트코인이 갈 수밖에 없는지. 지금 알트코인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비트코인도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 기관 투자자는 안정적인 자산을 되게 선호해요. 그런데 다른 알트코인들, 불안정한 알트코인에 투자하는 것보다 확실하게 암호화폐에서 대장인 비트코인을 소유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죠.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한 비중이 훨씬 더 높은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 랠리 자세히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clears throat> 로저버가 참여한 브레이브 사운드 토큰, 피코서 토큰 세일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브레이브 사운드 토큰이 그 용감한 형제, 그 유명한 우리 국내 작곡가죠. 용감한 형제와 이제 비트코인닷컴의 로저버가 참여해서 브레이브 사운드 토큰이라는 걸 만들었고요. 국내 최초로 이제 피코거래소라는 곳에 토큰 세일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요거는 홍보는 아니고요. 제가 보는 부분은 이 K-팝을 비롯해서 새로운 엔터테인먼트 플랫폼에서 사용될 이제 암호화폐로 이게 이제 브레이브 사운드 토큰인데, 실제 싱가포르 거래소인 디지파이넥스에 상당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해요. 요거는 뭐 홍보용으로 좀 보여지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이 사운드 토큰, 브레이브 사운드 토큰은 블록체인 기반 분산형 음악 스트리밍 플랫폼으로 음악 제작자, 팬을 위한 다양한 유형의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이 목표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이제 아티스트가 자신의 음원을 원하는 가격에 조정할 수 있는 자유권을 갖고 원하는 수준으로 퍼블리싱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용자에게 직접적으로 이제 음원을 제공하고 거기에 대한 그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솔루션으로 지금 이게 출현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음원을 제공하는 우리 멜론이나 그런 유명한 업체들이 있잖아요. 그 업체들도 나중에 이제 이런 토큰 형태로 갈 수밖에 없다고 보여져요. 장기적으로는. 지금은 굉장히 큰 점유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쉽게 변하지는 않을 건데, 자신의 이득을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이죠. 근데 이렇게 이제 직접적으로 그 음원 구매하는 팬층과 그리고 음원 제작자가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이 통로가 이제 이런 토큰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요게 이제 주요한 변화라고 볼 수 있죠. 음원 시장에도 이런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다라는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기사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암호화폐가 그냥 뭐 가격의 등락만 있는 게 아니고요. 이런 기술적인 변화를 통해서 우리 생활에, 실생활에 많은 변화를 일으키고 있다라는 부분, 요거를 제가 좀 같이 나누고 싶어서 이 기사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들을 한번 예측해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변해갈 것인지, 과연 또 이런 플랫폼을 장악하는 그런 기업들은 또 어디 기업이 될지, 이런 것을 보면 여러분들이 또 투자할 기회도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자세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고요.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절대 투자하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니까 그 부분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투자는 정말 여러분들 스스로 꼭 공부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더 좋은 소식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